안녕하세요. 여름하늘TV입니다. 네, 저희가 우려했던일이 또 발생했는데요. 지금 선수핑에서 8월 28일 BUN 통지라고 해서 폐원 통지가 내렸어요. 아까 오전에 우리 뚠빵이 잠깐 나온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중국 시간으로 베이징 시젠, 북경 시간으로 1시 44분, 네, 한국 시간으로 2시 44분쯤에 네, 강한 비로 인해서 그 天气 기상 영향으로 인해서 여기 보시면 确保游客安全 써졌잖아요. 그 관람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선수핑에서 지금 임시로 临时闭园 해서 폐원이 됐고요. 나중에 이제 개방 시간 다시 통지한다고 하니까 네, 오후 영상은 아쉽지만 우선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또 선수핑을 자주 오고 가면서 여기서 산사태도 직접 걷고 도로도 다 유실돼서 오고 가고 못한 경우가 두 번 있었잖아요. 항상 이때쯤에 많이 걱정이 되는데 큰일 없고 얼른 폐원도 풀려서 일반 관람객들에게 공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여름하늘TV 이제 주간 야간 방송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요. 오전 11시부터 오후 약 3시까지 주간 방송 틀어드리고요. 야간 방송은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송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저희 푸덕이님들과 시청자님들을 이렇게 지원으로서 저희 또 응원받고 다시 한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별일 없기를 다 함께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름하늘TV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푸덕이님들 오늘도 푸이팅 하시고요. 이따 저녁에 7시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